제42장 유전. 42장 제목은 유전입니다. 유전이라는 표현이 다소 어렵게 느껴지시면 영어 표현인 tradition, 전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1장 내용 기억하시나요? 유대 지도자들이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였습니다. 물론 그 일은 갈릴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왜 진리를 말하는 예수님을 거절한 것일까요? 42장이 거기에 대한 대답을 줍니다. 오늘 시대의소망 묵상 구절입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유전, 전통에 집착하고 관습을 존중하며 그들의 오류를 보여주려고 하는 자들을 증오한다. 그들이 지켜온 전통과 관습을 버릴 수 있다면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만약 그것을 버리려고 하지 않는다면 오류를 보여주려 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증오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전과 관습으로 가득 차 있었기에 예수님의 말을 도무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 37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왜 그들이 예수님의 생명을 빼앗으려 했는가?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그들이 유전과 관습으로 가득 차 있었기에 예수님의 말이 그들 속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예수님을 죽이려 한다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지요? 매일의 삶 속에 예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있을 곳이 있는지요? 아니면 세상의 표준과 관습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자리할 곳이 없지는 않는지요?
예수님의 말씀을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 이것이 생명을 얻느냐 얻지 못하느냐를 가르게 될 것입니다. 시대의소망 398페이지에 보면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이런 일이 마지막 시대에 다시 반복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유전에 집착하고 관습을 존중하며 그들의 오류를 보여주려고 하는 자들을 증오한다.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믿음의 주의를 환기시키라는 분부를 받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시대에 나타났던 것과 똑같은 증오심을 본다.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에 대해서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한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 마지막 시대는 다시 한번 인간의 권위와 역사에 바탕을 둔 유전과 관습에서 벗어나 다시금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에 돌아가려고 하는 그 운동 간의 큰 싸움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유전을 버리지 못한 자들이 진리를 말씀하시는 예수님께 증오를 보이며 예수님의 생명을 빼앗으려 했듯이 이 마지막 시대에도 다시 한번 하나님의 계명과 그 계명을 지키도록 해주는 예수 믿음을 말하는 자들에게 증오를 보이며 그들의 생명을 뺏으려 하는 큰 분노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오늘 암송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심은 것마다 내 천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오늘 내 마음속에 간직된 가치관이나 삶의 방식은 하나님이 심으신 것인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러한 삶의 내용과 방향인지요? 아니면 세상의 표준이나 전통에 따른 것인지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과 생각에 간직하며 순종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